안녕하세요, 현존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운전해서 여행을 갈 건데요. 일 박 이 일로 다녀올 거거든요. 갑자기 여행을 떠나게 됐는데 그 이유는 뒤에 말씀드리고요. 일단 가보시죠. 출발! 막국수 먹어야죠.
후식 비빔 이따가.
어, 후식 비빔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 동치미.
아,
달짝지근한. 이거 하나 더 달라고 해. 음.
꺼리어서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잘 먹겠습니다.
얇은 애들 먼저 먹어요. 구워서 줄게.
감사합니다.
고구마 한두 개 좀 사이에 껴있을 법한데, 그쵸?
이거를 좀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 물막국수예요?
약간 동치미 국물을 한 세 숟갈 정도, 네 숟갈 정도 넣어주면 더 적절하게 맛있지 않을까.
맛있겠네.
그쵸?
여기 앞에 있는
진짜 그냥 물냉면 맛?
놀다가 일로 오셨네.
<laughs> 카페 고제입니다. 호수뷰는 아닌데 이 앞에 큰 느티나무가 있어서 괜찮아 보여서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쑥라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어요. 진짜 쑥이다, 진짜 쑥. 저는 카페에서 무슨 책을 읽을 거냐면요. 짜잔! <laughs> 나는 돈에 미쳤다. 이거 읽어보려고 합니다. 돈은 누구나 벌고 싶잖아요. 일단 제가 제대로 잘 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어떻게 하면 생계를 유지해 나갈 돈을 벌 것인가? 약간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남편이 이런 관련된 책을 많이 읽는데 저한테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의 성격대로라면 원래는 이런 책을 전혀 읽지 않아요. 약간 저는 만화책 좋아하거든요. <laughs> 오늘 저희가 묵을 숙소는 더 스퀘어 이십사 시 스파입니다. 와우. 이렇게 바로 앞에 청평호수 view. 고양이가 있잖아. 깜장이. 깜장 안녕. 아, 이뻐. 깜장 안녕. 깜장이 핑크야.
음, 이빨 귀여워.
핑크다, 깜장이.
음.
깜장이 이쁘다. 깜장이 이쁘다. 깜장이 이쁘다. 노래도 들려져 있고. 여기가 화장실 꽤 큽니다. 샤워부스. 여기가 저희가 그 숙박 페스타로 할인받아서 삼만 원에 왔어요. 침대 있고 전신 거울 있고 view가 너무 좋다. 우와, 여기서 스파 같은 거 하면서 이렇게 냉장고랑 view 볼 수 있고 여기가 좀 뚫려 있네요. 약간 스탠드바 같아. 너무 좋다. 여기 온수풀이 나오는 수영장이 있다고 해서 와봤어요.
아.
어떤 분이 아까 수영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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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따세요?
어유, 차가워.
얼어 죽을 날씨의 수영장입니다. <laughs> 온수풀은 아닌 걸로. 난, 나 수영 안 하길 잘했다. 다이소 가서 급히 뭐라도 사오려고 했거든요. 뭐 옷이나 수영할까 했는데 온수풀이 아니니까. <laughs> 저기에 하얀 색깔 보이세요? 엄청 큰 무슨 이탈리아 성같이 막 크게 보이는데 아, 저기 뭐지 했더니 알고 보니까 통일교 본부래요. 어, 천운궁이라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view는 진짜 좋아요. 와, 여기는 바로 롯데리아입니다. 저희가 저녁을 먹으려고 나왔는데 딱히 먹을 곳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여기 시내를 좀 돌, 돌아다녀 봤는데 메뉴가 뭐 짬뽕, 고깃집 아니면 치킨집 뭐 요렇게 세 종류가 전부인데 다 별로 안 땡겨가지고 그냥 롯데리아 와서 그 토마토 바질 모짜렐라 버거를 시켰어요. 치즈 스틱 추가해가지고 제로 콜라랑 해서 만 이천 원인데 포인트 써가지고 만 원에 결제했습니다. 역시 가평의 잣 막걸리죠. 뭔가 이 그림부터가 뭔가 진짜 잣 막걸리 같지 않아요? 그래서 숙소에 있는 이상한 와인잔에 마시기로 했습니다. 안주는 킹크랩하고 집에서 남은 거 가져와가지고 그거랑 진짬뽕이랑 토마토 바질 모짜렐라 롯데리아 버거 먹을 거예요. <laughs> 음, 냄새 완전 발효 냄새 엄청 심하다. 와, 냄새가 탁 나요 진짜. 오.
도마가 없어요.
네, 짠.
오, 잔도 좋네. 트리디셔널하게 잘했어. 감자보다.
음, 맛있어. 테이스트 너무 맛있어.
근데 패티가 되게 수제 버거 같아.
음. 음, 외국인들 겨냥해서 막걸리랑 햄버거 사업 어때요?
음.
이거, 그러니까 이것도 이색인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잘만 마케팅하면. 근데 제가 에스엔에스 사업을 잘 못해서 혹시 에스엔에스 좀 잘 하시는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 저랑 같이 이제. 이제 스파할 건데 여기에 소금 입욕제가 있는 거예요. 써도 된다고 이렇게 비치해놔서 해보려고요. 와, 색깔 예쁘다. 예쁜데? 굿모닝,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반신욕 한번 하고요. 씻고 일단 아침에 좀 건강한 기운으로 시작을 하고 싶어서 약간 스트레칭하고 스파를 하니까 왠지 이게 내가 부자의 삶을 미리 보기 하는 느낌이랄까? 어떤 삶인지는 잘 모르지만 일단 한번 미리 보기 한 거죠. <laughs> 여기 아메리카노 기계도 있어요. 아침에 여기 앉아서 촥 이렇게 커피 마시면 너무 좋지. 음, 커피야. 음.
너무 춥다 해서 온수 온수 좀 넣어. 좀 이따가.
어, 오늘 넣어야겠다. 두부전골 먹으러 왔어요. 날이 쌀쌀하니까 따뜻한 두부전골. 가평 잣순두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어디 앉을래요?
여기 앉겠습니다. 어디가 맛집인지 아닌지 이 데이터 분석 그 자격증을 따서 그런가 그런 걸 잘 찾아요. 전혀 관계없나? 아,
우와, 밥 찰기 도는 거.
진짜 따뜻해.
음.
선생님, 이거 살짝 매콤해요.
예. 음,
매 고추.
고추 조림 같아.
음, 맛있겠다.
이게 고춧가루 더 넣어서 먹어도 되고, 원래는 하얀 두부를 주는 거야.
아, 맛있겠다.
아, 제대로 먹어.
제대로인데? 밥에 찰기가 도는데? 어, 찰기가 도. 음. 음.
음.
국물이 안 맵고 내 스타일이야.
죽여줘요?
응, 내 스타일. 이게 음식이 맛있게 느껴지려면 삼 요소가 있어. 환경, 그리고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의 상태. 세 가지 맛인데 이 삼 요소가 지금 적절하게 들어간 거지. 날씨는 추운데 먹고 싶은 게 따끈한 거였고 맛도 있다. 그럼 세 가지가 충족이 돼서 맛있다. 맞는 말입니까? 여기 와보세요. 여기 진짜 추천. 역시 맛있었던 이유가 국산이야. 저는 이제 집에 갑니다. 이번 여행은 이렇게 대충 떠나는 어디였죠? <laughs> 대충 떠나는 가평 여행이었는데요. 어, 일단 뭐 좋은 view를 보고 맛있는 걸 먹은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힐링이 됐어요. 이제 가서 또, 어, 집안일도 하고 저의 삶을 또 출발합니다. 둥이야. 아이고, 혼자 있었어. 아유, 귀여워. 아, 그랬어. 외로웠어. 아이고, 외로웠어. 미안해. 옥수수 먹어. 옥수수 맛있어? 맛있으면 이제 손. 아이, 손.
저번에 성우 공채 지원 영상을 찍었잖아요. 그 결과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광탈입니다. <laughs> 네, 이번 일 차 시험은 떨어졌는데요. 아쉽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아쉽긴 한데 아, 이거 좀 합격하기에는 애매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었고 자신도 막 백 퍼센트 자신감에 찬 상태로 하지도 않았고 음, 아직 학원을 다닌 지도 사 개월? 일 년 정도 더 열심히 해서 내년 대원 공채 시험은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성우 공채를 지원한 지가 한 육 년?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십 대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뭐 학원을 계속 다닌 건 아닙니다. 학원을 다녔을 때도 있었고 어, 아니면은 그냥 혼자서 연습을 해서 낸 적도 많았어요. 그리고 성우 지망생이라는 게 되게 어쩌면 개미지옥 같다는 생각을 해요. 빠져나오려고 해도 아, 한 번만 더 하면 되지 않을까? 매몰 비용이라고 하죠. 내가 여기에 쓴 시간이 이만큼인데, 내가 여기에 쓴 시간과 돈과 열정이 이만큼인데 지금 그만두기엔 아까워, 안 돼. 난 이만큼 여기에 투자를 했었는데, 이러면서 계속 시간을 오히려 더 보내는 거예요. 근데 나도 그러고 있다는 생각이 어느 순간은 들더라고요. 그래서 성우학원 다니다가 꽤 몇 년 동안 안 다녔어요. 그걸 안 하고 다른 데 취업도 하고 하다가 정말 마지막으로 후회 없이 일 년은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다시 이제 삼십 대가 되면서 학원을 다니기 시작한 거거든요. 제가 가고 싶은 또 회사가 있어가지고 어, 취업도 어쩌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성우 지망생으로서 성우 지망만 하기에는 오히려 이 너무 집착과 절박함이 생겨서 불안함을 증가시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공채 시험을 봐보자, 다른 회사를 해가지고 준비를 해서 봤는데 그것도 이제 급하게 한 막 한 달, 두 달간 급하게 하게 된 거죠. 그것도 떨어졌습니다. 또 다른 기회가 있으니까 이 정도에 절망하면 안 되죠. 약간, 약간의 무기력이 오긴 했어요. 물론 허리 디스크처럼 허리도 안 좋아지고 막 병원도 다녀야 되고 시험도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게 엄청 바빴잖아요. 제가 엄청 바쁘다가 갑자기 이제 딱 다 동시에 끝났거든요, 시기가. 그러면서 몸도 좀 아파지고 하다 보니까 되게 우울한 거예요. 또 이제 지금 또 회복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 그래, 이 시기를 또 내가 잘 보내야 또 다음에 올 나의 기회들에게 좀 멋지고 적극적이게 대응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멘탈 잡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래서 여행도 이번에 다녀왔고, 음, 좋았어요. 자연과 가까이 있어서 좋았고, 제가 예전에 어린 왕자 일부분을 더빙한 게 있어요.
오늘은 그 더빙한 부분을 뒤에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갑자기 보여드리고 싶기도 했고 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제가 성우가 아니니까 막 보여드릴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 유튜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의 여행 영상과 그리고 성우 공채 후기까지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길들인다는 게 무슨 뜻이야? 다들 잊어버린 건데 관계를 만든다는 뜻이지. 관계를 만든다고? 너에게 나는 수많은 다른 여우와 다를 바 없어. 하지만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너는 나에게 세상에 하나뿐인 존재가 될 거야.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내 삶은 햇빛이 비치는 것 같을 거야. 나는 다른 모든 발소리와는 다른 발소리를 알아듣게 될 거야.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야. 너의 머리카락은 황금빛이잖아? 그러니 황금빛 밀을 보면 네 생각이 날 테고, 그럼 나는 밀밭에 부는 바람소리까지 사랑하게 될 거야. 어, 어떻게 하면 되는데? 참을성이 아주 많아야 해. 먼저 풀밭에 그렇게 어, 나랑 조금 떨어져 앉아. 나는 너를 슬쩍 쳐다볼 텐데 넌 아무 말도 하지 마. 말은 오해의 근원이야. 그 대신 매일 조금씩 더 가까이 앉는 거야. 매일 같은 시간에 오면 더 좋을 거야. 네가 오후 네 시에 온다면 나는 세 시부터 행복해질 거야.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행복해지고 네 시가 되면 안절부절 못하고 초조해하겠지. 행복의 대가를 알게 되는 거야.